안녕하세요. 요즘 많이 나오는 홍갓으로 나물 반찬 만들어 보세요. 갓 특유의 향과 고소한 양념이 만나 맛있는 반찬을 쉽게 만들 수 있습니다. 홍갓 뿌리가 있는 밑동을 제거합니다. 이때 시든 잎도 정리하세요. 깨끗하게 씻어줍니다. 끓는 물에 굵은소금 1큰술, 홍갓 줄기 부분 넣고 20초 익히세요. 20초가 지나면 전체적으로 넣고 1분 20초 더 익힙니다. 바로 꺼내서 찬물에 헹구세요. 홍갓나물은 그냥 만들어도 되는데 소화가 어려운 분들은 홍갓줄기에 있는 섬유질을 벗겨내고 만들어 보세요. 좀 더 부드럽기 때문에 속이 편하게 홍갓나물을 드실 수 있습니다. 물을 짭니다. 갓을 가지런하게 간추리고 2.5cm 길이로 썰어주세요. 파를 썰어줍니다. 된장 1큰술, 다진 마늘 반 큰술, 국간장 1큰술, 들기름 2큰술 넣고 섞어주세요. 이때 된장을 뭉친 곳 없게 풀어줍니다. 갓, 파 넣고 버무립니다. 된장을 먼저 풀어주면 버무리기 편하고 된장이 풀어지지 않아 짠맛이 뭉쳐있는 것을 막을 수 있어요. 집집마다 사용하는 된장 염도가 다르기 때문에 맛보고 고운 소금으로 입에 맞게 간 맞춰주세요. 저는 한 꼬집 넣었습니다. 들깨가루 넣고 버무리면 오늘 요리 끝! 홍갓 들깨무침 레시피는 여기까지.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. 다음에 또 만나요.